일흔 살이 훌쩍 넘은 농촌 노인들이 모여서 이 마을 기업을 설립해 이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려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 마을에서는 직접 키운 농작물을 이용해서 한과나 고추장을 만들고 또 체험 학습장까지 운영하면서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. 김태영 기자입니다.
충남 당진에 있는 한과 공장입니다. 정성스러운 손길로 한과를 만드는 직원 모두 마을 주민입니다. 일흔 살이 훌쩍 넘은 노인들은 삼 년 전 조합을 만들어 마을 기업을 세웠습니다.
마을 주민 오십이 명이 이백만 원씩 출자해서 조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이 마을에서는 한과뿐만 아니라 매실로 농축액과 고추장 등을 만들어 이억 삼천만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. 공장에서 만들어진 모든 제품들의 재료는 이 마을 주민들이 직접 키운 농산물입니다. 요즘 농촌은 고령화 문제로 일손 부족에 소득 감소까지 시달리고 있지만 이 마을에서는 조합에서 나오는 수익금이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.
우리 내가 농사 지어서 참깨나 뭐 쌀 같은 거 해서 여기서 판매를 하니까 그 신경 안 써도 여기서 다 가져가니까 그게 좋고요.
마을 한쪽에 체험 학습장을 만들어 지난해 천이백여 명의 관광객을 유치했습니다.
농업 생산을 바탕으로 해서 그 생산물을 가지고 가공을 하고 그리고 이것을 관광이나 체험과 연결해서 농업의 부가가치를 높이자.
농작물 재배와 식품 가공, 관광을 한데 합친 이른바 육 차 산업이 농촌의 새로운 소득 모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TV조선 김태영입니다.